안녕하세요. 힐링 강진찬TV의 강진찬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행복하신가요? 기쁨이 충만하신가요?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현재 살고 있으면서도 과거의 실패와 그 상처에 얽매여서 불안과 공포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안과 공포에는 반드시 고통이 뒤따릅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자꾸 얽매이다 보면은 불안과 공포에 뒤따르는 고통으로 인해서 현재의 삶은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과거는 과거로 돌려버리고 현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날마다 새 마음 새 각오로 새 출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불면증을 비롯한 갖가지 신경성 질병에 시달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약국에 가면은 불면증약, 수면제, 또 두통약, 또 우울증약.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약을 먹지 않고는 잠을 잘 수 없는 그런 과거에 입은 마음의 상처 때문에 치료받지 못하고 고통당하며 살아가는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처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리 밑에 흐르는 시냇물은 어제 흐르던 그 물이 시냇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새로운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사람이 되어서 마음의 상처를 안고 고통당하며 오늘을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처받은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용서와 축복과 치료를 가득 채워 놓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실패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우리 대신 양손과 양발에 대못을 박히시고 하늘과 땅 사이에 몸을 찢기시고 피 흘리셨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과거에 나를 괴롭혔던 사람, 나를 핍박했던 사람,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 나를 미워했던 사람들을 용서함으로써 분노에서 자유함을 얻고 해방을 얻고 과거의 실패를 깨끗이 청산함으로써 공포에서 해방을 얻는 그런 사람만이 미래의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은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인생은 다 한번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입니다. 100년 남짓한 나그네 인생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세월의 흐름이 10살 때는 시속 자동차 10km로 달리고 30대 때는 자동차 시속 30km로 달리고 60대가 되면은 자동차 속도 시속 60km로 달리고 80대가 되면 자동차 속도 80km로 자동차가 달리는 것처럼 세월이 그렇게 빨리 흐르고 90세가 되면 자동차 시속 90km로 달리는 것처럼 세월이 그렇게 빨리 지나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서 또 실감하시죠? 미워하면서 살아도 한 세상, 기뻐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도 한 세상. 이왕 나그네 인생 속에 살다가 가는 나그네 인생이라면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사랑 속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미래를 향해서 나그네 인생 속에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기쁨을 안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아는 분들에게도 많이 소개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힐링 강진찬 TV를 많이 알려주시고 소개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